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지난번에 이제 너랑 나랑 오픈 스튜디오를 두 번째로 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하시면서 또 제 사무실에 귀하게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그때 뭐 이런저런 분들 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 저는 참 좋던데요.
어. 음, 음, 음. 어, 그렇게 이렇게 같이 만나서 얘기하면 표정도 보고, 음, 하는 얘기도 듣고 좋잖아요.
네. 네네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말 부산에서 아드님하고 올라오신 우리 선생님은 참 감동이었어요.
음, 어, 오신 분이 있어서. 어, 그래요?
네, 그분이 선생님을 오매불망 보고 싶어 하고, 근데 우리 강선생님이 보니까 부산에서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시고, 오랫동안 상담하신 상담 분야에 또 일가견이 있으신 선생님이셨더라고요.
어, 음, 음, 음,
그런 선생님이 서른아홉 살 된 아드님하고 같이 와가지고, 그, 저는 그때 궁금했거든요.
음, 음,
서른아홉 살 된 아들이 엄마가 이근후 쌤하고 이서원 쌤하는 너랑 나랑 보고 싶다 그러는데 과연 올까?
음, 음, 음,
<laughs> 그랬는데 아들이 더구나 자기 생일날 엄마 원하면 같이 기차 타고 가자.
음,
그래서 기차 타고 와, 왔단 말이에요.
어,
선생님, 그 서른아홉이 돼서 엄마를 위해서 왔다는 것이 저는 참 신선했는데 선생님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음. 신선하죠.
네.
어, 근데 독립성을 가지면서 그렇게 배려하는 게 신선한 거예요.
아, 그 포인트가 <laughs> 중요한 게 있네요.
음.
독립성을 가지면서 신선한 게 중요한 거다.
독립성이 없이 의존성만 가지고 엄마가 가자고 하니까 따라온다.
음,
그거는 신선하지 못해.
아, 예.
그 내가 제주도 가족을 데리고 천막을 지고 이제 그 제주도를 일주를 하고 그때 네팔에서 우리 집 와서 그 공부하던 애가 이제 끝나고 의사가 돼가지고 본국에 가는 내가 환송회를 제주도에서 해줬어.
네네. 네. 음, 네. 아이고, 그랬구나. 크게 해주셨네요. 음,
어, 그래 이제 에, 제주도 해안가를 한 바퀴 돌면서 해수욕장에 천막을 치고 해수욕하고 해수욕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서귀포 쪽에서 이제 제주 쪽으로 탐라계곡을 통해서 이제 넘어오는 그런 그걸 했다고.
네. 네, 예, 예. 공항 쪽에. 음, 네, 네. 음, 네네.
그 마지막에 이제 탐라계곡에서 천막을 치고 자면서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네.
그때 딸이 중학교 다녔는가 그래.
아, 옛날이네요.
어, 옛날 보니까.
근데 아빠, 나 설악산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이 천막을 좀 빌려줄 수 없느냐 그래.
어. 네.
빌려주지.
음흠.
빌려준다고 그래서 빌려주면 되는 건데 내 뒷말이
그렇죠, 그렇죠. 네.
누구하고 가는데
<laughs> 대한민국 부모 나왔네요. <laughs>
친구하고
친구하고. 음.
남자친구하고 여자친구하고 이걸 참 물어볼 수.
<laughs> 궁금한데. <laughs>
그래 또 둘러가지고 뭐 지도교수가 참 지도 선생님이 함께 가느냐 쓸데없이 그런 말을 자꾸 물어서.
가, 예, 예, 네, 네.
그랬더니 영주가 지적하는 말이 아빠 위선자고.
음.
그때 엠비씨에서 내가 사랑의 교실 그러면서 어, 어, 성, 상담을 할 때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
청소년 상담을. 네.
근데 이런 얘기도 나와서 어디 여행 가겠다고 하면 보내주라.
그냥 보내줘라, 쿨하게.
어, 믿고 보내주라.
<laughs> 네.
이런 소리를 내가 많이 해놓고 정작 내 딸이 간다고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안 물어도 될 말을 이 말도 묻고 저 말도 묻고 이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겉으로 하는 소리하고 정작 내가 내 자식한테 그렇게 하느냐 하는 한 문제는 다르더라고. 그게.
네.
반성을 많이 했어요.
그러셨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영주가 하는 얘기가 내가 내일부터 엠비씨 앞에 가서 우리 아빠 거짓말쟁이 <laughs>
<laughs> 일 인 피켓 시위라도.
그런 얘기를 한다고 그랬는데, 이제 그거는 부모로서 내가 변명을 하자면 어떤 부모든지 그럴 것 같아.
<laughs> 네. 네.
그럴 것 같은데, 에, 그걸 진짜 자녀를 믿을 만큼 내가 가르쳐 놓고
음흠.
갔다 오라는 게.
네네.
그 요새는 그 손녀가 대학교 요번에 졸업했는데 이놈은 여행하고 싶으면 아르바이트를 해요.
네. 음흠. 야, 전번에 또 졸업한 그 손님.
아르바이트를 해가, 어, 돈을 딱 모아가지고 어디 가는 거예요.
아, 멋지다.
어, 난 속으로 좀, 이거, 셋이 어울러서 이제 친구 어울러서 갔는데, 그러면 거기 가면 이걸 조심해야 된다.
네. 기특하고. 오. 네네네네. 음. 아, 네네.
처음에는, 음, 동남아 같은 데 보면 음료 같은 거 함부로 먹지 말라고.
음, 네네.
그 안에 뭐 섞으니까.
아, 이상한, 예.
뭐 그런 거 내가 이래 얘기하게.
음.
할아버지 그거 다 알아요, 내가.
<laughs>
<laughs> 쓸데없는 얘기를 그게.
참. 예. <laughs>
그래서 믿고 보내는 그 이제 신뢰가 생길 때까지가 중요할 거예요.
음흠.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laughs>
그게 부모의 마음이거든.
네, 네. 걱정되는 마음이야.
어, 걱정되는 마음.
네, 내 자식.
그렇더라도 어, 내 애는 이걸 구분해서 충분히 갔다 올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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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오늘도 선생님 실패담을 통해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을 호소력 있게 하고 계시네요.
그럼, 어,
<laughs> 저희 그 조카가 있어요.
<laughs> 어,
조카가 이제 공인회계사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 차가 됐어요.
어, 어,
일 차가 돼가지고 이제 그 기념으로 나 오랫동안 공부하느라고 못 갔던 유럽 여행을 한 열흘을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음,
미술을 좋아하니까 딱 찍어서 어디 가서 누구 화가 작품전을 보고, 뭐 렘브란트 뭘 보고 싶다. 그래서 얘가 딸이니까 혼자 이제 유럽 여행을 가는 것에 대해서 괜히 삼촌인, 외삼촌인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매형한테 어떻게 재선이 가기로 했어요?
<laughs> 어,
그랬더니 어, 가기로 했어. 그래서 야, 매형 대단하시네요. 외국에 여자 혼자 가면 위험하지 않나요?
어, 그럼, 음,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매형 하는 얘기가 한국에서는 안 위험해?
음, 음, 그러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마디 듣고 아이고야, 우리 매형이 대단하시네. 우리 딸 믿어야지 뭐.
음, 음,
한국에서 열흘 있으나 외국 열흘 있으나 자기 하기 나름이지.
음, 음,
나는 보내줘. 그래서 아이고, 네, 제가 작은 질문 드렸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음,
아까 부산에서 올라오신 그 강경선님의 아드님이 참 신선하기 위해서는 서른아홉에 맞는 주체성, 독립성을 가지고 엄마 그럼 갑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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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도 같이 갈게요. 내 생일인데. 이렇게 가는 거하고 엄마 나도 따라갈래요.
음, 음,
이거하고는 정말 다른 거다. 신선하려면 자기의 독립성과 주체성을 가지고 엄마를 모시고 기꺼이 오는 것.
음, 음,
이게 신선하고 아름답다. 또 그렇게 될 때까지 선생님은 또, 어, 이영주 선생님의 사례를 말씀해 주시면서 부모도 먼저 믿어줘야 본인도 스스로 독립적으로 설 수 있다.
<laughs> 음, 음, 음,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걸로 그냥 기억이 되네요. 역시 주체성, 신뢰, 이것은 하나의 두 바퀴라고 할 수 있네요.
음. 그게 이제 밸런스가 돼요.
믿어줘야. 네, 네.
음,
그 밸런스가 맞춰줘야 믿는 만큼 자기를 또 자기가 믿게 되고, 주체성이 자라면 더 믿게 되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 두 바퀴가 굴러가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어, 저도 선생님께 늘 뭘 여쭤봐도 이렇게 선생님이 잘 말씀해 주실 거라는 신뢰, <laughs> 그런 신뢰를 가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 말씀하시면 내가 그냥 다 선생님 말씀은 예예하기보다는 이렇게도 또 여쭤보고 이렇게도 여쭤보고 저도 주체성을 좀 가지고 한다고 생각하니까 의존적이라기보다 서로 있으면서도 조화를 이루는 그런 방송이 되는 게 아닐까.
음, 음, 음. 공자가 그 말을 참 잘해요.
네, 네,
그 내 사기를 읽어보니까
네, 네, 네.
막히는 게 없어.
아하, 네.
어떤 질문을 해도 궤변을 통하더라도 말로 지지를 안 해요.
아, 전생에 공자님이셨군요, 선생님.
응?
선생님이 전생에 공자님이셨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걸 이기는 제자가 아니야.
아, 그래요. 네.
엄청난 질문을 해요. 엄청난 질문.
아, <laughs>
자기가 동의하지 않는 거는 뭐, 그래도 공자가 다 대답해.
아하. 나무라지 않고. 예, 예.
응. 그런데 이 안위는 그걸 다 듣고 자기 뜻대로 그래.
<laughs> 네네네네.
그 안위는 뭐 무슨 나라인지 모르겠다. 그거 가서 재상 노릇도 하고,
음, 그렇군요. 네.
자기 스승님 공자는 십삼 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한 자리 하려고 해도 하지도 못하고.
어디도, 어, 예, 가지도 못했는데. 음,
그게 나는 그거가 제자가 훌륭해야, 어, 공자가 빛나는 거예요.
멋지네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나는 이제 이서원 선생 같은 선생을 만나서 이제 빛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이고. <laughs> 아유, 또 마지막에 또 저를 올려주시면서 선생님이 더 올라가시는. <laughs>
<laughs>
참 주거니 받거니 선생님의 큰 말씀으로 저도 커지고 선생님은 더 커지고 참 아름다운 너랑 나랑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쾌하게 저는 너랑 나랑 선생님과 함께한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